자, 오늘 영상에서는 SFA반도체, 효성티엔씨, 우리기술투자 세 종목 보겠습니다. SFA반도체는 맥락상 보시면 단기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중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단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혼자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만 삼백 원을 찍고 그 이후로 이렇게 떨어진 상태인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올랐고 왜 이렇게 떨어졌는가에 대한 설명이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천십구 년도에 삼성전자가 물론 요때 바로 하진 않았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백칠십칠조 원을 비메모리 반도체에다가 투입을 하겠다 라고 발표를 했고, 그 당시에 비메모리 관련주들이 뜨기 시작했어요. 요때 같이 가던 게 이차 전지도 가긴 했는데, 요 당시 시장에서는 사실 이차 전지보다 비메모리가 조금 더 핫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그냥 올라가다가 이천이십 년 초반에 코로나를 맞았죠. 근데 이게 비교적으로 다른 종목들이 얻어 터진 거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또 웃긴 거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던 탓인 건지 다른 종목도 이천이십 년 삼월을 기점으로 쫙 올랐는데 얘는 오히려 횡보를 합니다. 거의 일 년여 기간 동안에 다른 종목들 역대급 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 혼자만 별로 안 떨어지고 이렇게 버텨줍니다. 이때가 혼조세였죠. 사실 이걸 자세히 보시면 삼각수렴입니다. 그러다가 이 수렴하는 가격대를 돌파하고 나서 역대급 고점을 찍었는데 요게 차트가 삼성전자랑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이렇게 떡상을 할 수 있었던 거에 가장 큰 원인은 이천이십 년 말에 코스피 대형주들이 오르면서였습니다. 사실 그때 뭐 대단한 이슈가 있었냐? 그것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일월까지 삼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전자 이런 코스피에서 대형주들이 주가가 막 오릅니다. 근데 이 동기간 동안에 사람들은 만약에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삼전과 하이닉스가 엘지전자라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걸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저도 주식하면서 이런 거를 잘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삼전이 평소에 많이 움직여야지 뭐 이 퍼센트 정도, 평소에 막 영 점 오, 일, 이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인데 요때만 오 퍼센트 막 칠 퍼센트 올랐었죠. 저는 이때가 좀 과열 상태였다. 그러니까 미래 성장을 너무 선반영시켜가지고 주가를 올렸고 그 이후로 과도한 상승 때문에 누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전자, 뭐 에스에프 반도체를 비롯한 국내 반도체 업체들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근데 요걸 기준으로 요런 식으로 좀 혼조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올라야 되는 건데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초월하는 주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맞춰가는 과정이지 않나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삼전이든 하이닉스든 엘지전자건 반도체 회사건 저는 올해 후반부에 가서 좀 빛을 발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튼 많은 말을 하진 않았지만 여기부터 이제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의 기대감이 나왔고, 코로나 때 큰 타격 받지 않았던 대신에 다른 종목들 급등할 때 좀 사리고 있다가 대형주들 떡상할 때 같이 오르고 지금 요 매물대에서 버티고 있다. 그럼 반대로 표현을 해보면 요 고점부터 지금까지 떨어지는 과정에서 주가는 빠졌는데 회사의 내재 가치도 같이 빠졌는가? 이건 아닌 거거든요. 오히려 작년 실적을 보면요, 오히려 성장했습니다. 시장의 기대치 이상으로 성장을 했어요. 근데도 지금 주가가 팡팡 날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저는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가 주가가 지금 구간을 벗어나고 떡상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전자 얘들이 좀 올라줘야지 같이 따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부터는 좀 회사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부터는 SFA반도체가 비메모리 관련주로 거의 알려져 있어요. 검색을 해봐도 시장에서 인식하기로도 그냥 SFA반도체는 비메모리 관련주로 인식이 됩니다. 물론 비메모리를 만들어내긴 해요. 근데 실제로 이 회사를 견인해주고 버티게끔 하는 거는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실제로 절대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죠. 팔십오 퍼센트. 전체 중에 팔십오 퍼센트면 사실상 얘네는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겁니다. 물론 요 비메모리 부분이 지금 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이건 십구 년도부터 계속 비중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렇다 해서 메모리의 전체적인 규모를 줄였는가? 이건 아닙니다. 그만큼 메모리 증가분만큼 비메모리가 더 많이 증가를 한 거고요. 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메모리 반도체가 지금 시장에서도 거의 메인이지만 결국에 회사가 더 많은 돈을 벌고 고급 부가가치를 창출해내려면 결국엔 비메모리 쪽에 집중을 해야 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회사의 재무 상태를 보나 아니면 요번에 나온 사업보고서를 보나 재무 상태로 흠잡을 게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사업보고서 내에서의 내용들을 따끈따끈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 연간 사업보고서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의 성과와 앞으로 어떻게 할지를 여기서 좀 엿볼 수 있는데 이사의 경영진단 및 분석 의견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이거를 부분 부분 좀 필요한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연결 재무 상태부터 볼게요. 이십삼 기에서 이십사 기로 넘어간 거죠. 유동자산 늘어났고 비유동자산은 좀 줄었고요. 부채가 조금 늘었지만 비유동 부채가 확 줄어버렸습니다. 전체적인 부채 총계는 오히려 줄어드는 상태고요. 여기서 일단 가장 눈여겨볼 만한 거는요, 유동자산이 증가를 하고 비유동자산은 줄었다. 그리고 비유동 부채는 줄었고 유동부채는 증가를 했다. 이 말은 자산 측면에서도 부채 측면에서도 유동적인 자산과 부채가 늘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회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과 부채를 유연하게 상황에 맞춰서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는 그런 탄력적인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게 표현이 된 게 유동 비율입니다. 유동 비율이 높고 부채 비율도 거의 줄었죠. 근데 여기서 보면 차입금 의존도가 줄었습니다. 보시면 유동 비율 자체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 부채 비율도 줄긴 했습니다. 근데 차입금 의존도가 많이 줄었죠. 이 말은 외부로부터 빌려온 돈이 회사 내에 별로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시 표현하면 회사가 만약에 돈이 필요했을 때 외부로부터 끌어올 수 있는 자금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사업을 영위하고 지켜감에 있어가지고 외부로부터 돈을 끌어오지 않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만으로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외부로부터 돈 막 끌어와가지고 시장에 기대감 만들고 우리 이거 할 거야 저거 하는 거야 해도 뭐 괜찮죠. 사실 근데 그게 원래 상장 회사들의 특징이긴 한데, 그렇게 되면 좋은 시나리오에서는 회사가 돈을 더 폭발적으로 벌 수도 있고 주가 상승도 많이 나올 수는 있긴 한데, 반대로 표현하자면 그 사업이 빠그라졌을 때 이 회사가 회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재 SFA반도체는 부채 비율 낮고 그리고 자산 비율도 굉장히 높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유동자산과 유동부채가 늘어나가지고 지금 당장 묶여있는 부채와 자산이 없는 거죠. 얼마든지 현재 가지고 있는 유동자산을 더 땡기고 부채도 더 땡겨와가지고 신사업을 벌일 수도 있는 겁니다. 신사업이 아니더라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비메모리 사업 부문에 더 많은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보인다. 자, 기업의 안정성 측면에서는 보장이 되어 있다. 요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서 일반 주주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유상증자잖아요. 이런 기업은 뭐 갑자기 무상증자를 하진 않을지언정 적어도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한다 해도 이거를 아마 주주 배정으로 안 하고 제삼자 배정으로 뭐 증권사나 아니면 사모펀드 쪽으로 직접 투자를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크게 걱정할 건 없을 것 같다. 오히려 이런 회사가 유상증자를 한다면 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예를 들어서 건물을 살 건데 지금 가격 삼천억이고 건물이 오천억이면 한 이천억 정도 빌려주세요. 우리 이거 캐파 늘릴 거다. 요런 유상증자는 참여할 만한 거죠. 이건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물량이 느니까 시장에서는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렇게 차입금 의존도 낮고 유동비율, 부채 비율 중에서도 유동자산이 더 많고 유동부채가 더 많은 기업들이 유증했을 때는 그거는 주주들을 위한 기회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면 만기 보유자산이 해당 사항이 없음, 매출액 증가했고, 뭐 판관비 줄었고, 영업이익 증가했고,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회사가 돈을 진짜 많이 벌고 잘 벌고 있는데 이와는 반대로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때가 쫄지 말고 회사를 모아갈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으로 회사의 유동성, 캐시 플로우라고 하죠. 여기서 발생했던 것 중에 특이사항은 딱히 없습니다. 음, 미지급금 감소, 이것도 그렇게 없고요. 요번 기에 딱히 뭔가 크게 일이 일어난 게 별로 없네요. 은행 차입금, 총 차입금 요 정도 되고요. 이것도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를 제가 감히 진단을 해보면요, 안정성 측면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걸 벗어나서 유동화를 좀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자본을 끌어오기도 굉장히 유용한 상태이고요. 이 상태라면 미리 이걸 준비한 걸 수도 있어요. 올해 좀 일을 벌리기 위해서 이렇게 돈들을 조금 사려놓은 걸 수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얘가 당장 올해 안에 막 어떤 사업을 크게 벌린다기보다는요, 만약에 일에 대비해서 좀 대비를 해놓은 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기업이 제일 최악의 기업이 뭐냐면 주가가 떨어졌는데 성장도 못하고 돈도 없어가지고 주주한테 유상증자 할 테니까 돈 내놔라. 근데 이미 여기 물린 주주들은 유상증자 안 하면 물량 들어와서 손해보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이런 경우가 제일 안 좋은 기업의 형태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대죠. 주가 떨어졌지만 성장을 했고 돈도 굉장히 많고요. 차입금 의존도도 줄여버렸고, 그래서 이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는 아, 얘 왜 떨어지지 좀 짜증날 수도 있죠.
근데 작년 한 해의 성과와 그 전부터 지금까지 흐름들을 보면 이 회사가 되게 깔끔해요. 돈 잘 벌고 돈 잘 쌓아놨고, 돈 잘 버는 것도 중요하고 잘 쌓는 것도 중요한데 그 잘 쌓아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돈 굉장히 잘 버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탈곡기에다가 별을 넣어가지고 막 나왔는데 남은 게 별로 없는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이상한 데 쓰는 거죠. 돈 벌어놓고 갑자기 이상한 뭐 지분 투자해가지고 말아먹고, 뭐 펀드 잘못 투자해가지고 말아먹고, 이런 회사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돈을 충실하게 쌓아가고 있습니다. 주주가 납입해준 돈 가지고 회사 굴려가지고 이걸로 돈 계속 쌓아가고 있고, 그 돈 중에서도 부채 비율을 줄여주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부채들을 다 삭감시켜 나가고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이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주주들 입장에서는 좀 재미없을 수 있는 게 막 여러 가지 찌라시나 이슈들을 만들지 않아요. 그냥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회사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주주들 입장에서는 통수 맞을 일은 별로 없는데 배신도 안 하고 큰 어떤 기대감도 가져오지 않는 거죠. 저는 지금 이 회사가 좀 날개를 접고 있다. 다음 도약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좀 준비를 하고 에너지를 비축하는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막 활활 날아올랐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는 여기 앉아가지고 다음 턴을 기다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턴은 아무래도 삼성전자 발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왜 얘가 삼성전자의 영향을 받을 수 없는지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경영 관점에서의 계약 관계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중에서 삼성전자랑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지금 양산화 과정도 이미 다 거쳐가지고 양산도 가능한 상태고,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연구개발 계획 중에서도 외부 돈보다는 자체 조달이 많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거는 얘네가 계속 자체 조달로 하나? 그건 아닐 거라고 봐요. 결국에 좀 큰 규모의 연구가 필요할 때는 외부로부터 돈을 좀 빌려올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은행이나 이런 데서 안 빌려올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유상증자에서도 삼자 배정으로, 삼성전자 삼자 배정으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했던 기업이 엘엔에프랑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렇게 했었죠. 이런 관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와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회사가 현재 업계 내에서 위치하고 있는 상태를 좀 표현을 하자면, 제가 처음부터 약간 SFA반도체는 따라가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거는 음, 업계 내에 종사하시는 분 혹은 SFA반도체 다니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반도체 업계가 명확히 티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티어가 뭐 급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수준으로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단계별 어떤 수준 차이가 좀 있어요. 여기서 종합반도체 업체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있죠. 종합반도체가 있고요. 이 아랫단에 설계 전문을 하는 fabless랑 파운더리가 있어요. 얘보다는 사실 이게 제일 많이 알려져 있죠. 전 그 다음에 파운더리가 있다고 보고요. 얘네는 아래에다가 패키징, 테스트, 그리고 공정, 전공정, 후공정 하는 거죠. 여기까지가 전공정이고요. 이 다음에 패키징 테스트 하고 여기서 설계기술 알앤디 전문도 하고 실제 제조 장비 개발 및 생산하는 이런 기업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후공정인데 지금 에스에프 반도체가 포함되어 있는 게 여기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동부하이텍이거든요. 디비하이텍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 수준 차이를 보면 후공정 같은 경우에는 뭐 패키징, 테스팅, 뭐 장비를 개발하거나 생산하거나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제일 아래에 있고요. 파운더리 같은 경우에는 설계만 주면 직접적으로 칩을 설계하지 않고도 그냥 설계 업체로부터 위탁 제조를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종합반도체는 연구, 개발, 뭐 파운더리, 테스팅, 개발 다 할 수 있는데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규모의 경제를 위해서 본인들이 굳이 이 모든 과정들을 하진 않죠. 더 효율적으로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기업들을 찾아가지고 계약을 맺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아랫단에 있는 에스에프에이랑 동부는 삼성과 하이닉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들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어요. 지금 메모리 시장인데 비메모리로 가자 한다면 얘네가 가는 이 방향에 얘네가 따라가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파운더리가 얘네 다 빠지는 동안에 오히려 역으로 성장을 해버립니다. 이때 반도체 공급난이 있었어요. 없어서 못 구하는 게 반도체였습니다. 실제로 이때 자동차 업계도 많이 타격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초반부터 지금까지 국내에 있는 반도체 시장에 대한 인식은요, 제가 볼 땐 이래요. 종합 반도체 업체들은 실적도 잘 나오고 잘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성장률 자체가 더 증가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overshooting 나오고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파운더리 같은 경우에는 이전까지는 천천히 올랐어요. 근데 얘네 떨어지는 동안 더 올랐던 이유가 음, 얘네는 기대감보다는 일단 반도체에 대한 수요 자체가 지금 확실히 있고 그걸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수탁업체가 확실히 빛을 발했던 구간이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에 새로운 기대감이 만들어질 수 있다면 종합반도체 업체랑 이 후공정, SFA반도체는 같이 갈 겁니다. 오히려 파운더리는 그저 그렇게 갈 수 있어도 얘네랑 이 종합반도체랑 후공정이랑 전공정이랑 종후, 전공정 이렇게 주가 방향이 좀 반대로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SFA반도체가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재무 좋고요. 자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어떤 리스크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전문적으로 우수한 회사입니다. 작년 성과 굉장히 잘 나왔고 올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얘가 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 라는 게 지금으로서는 현실인 것 같아요. 이제 단기적인 관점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여기서 표현하신 게 다봉선 부근에서 구름대를 뚫고 횡보하고 있는데 언제 익절하는지가 좀 궁금하다. 근데 저는 목표가가 팔천 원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다봉선이 여길 표현하신 것 같아요. 많은 봉들이 물려있는 요 가격대를 보신 것 같은데 저는 팔천삼백 원의 저항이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히려 여기 갔을 때는 저는 안 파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얘가 지금까지 눌려왔던 기간이 거의 일 년입니다. 일 년 동안 눌려왔었고 돌파하지 못했던 가격대가 여기거든요. 여기를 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근데 여기서 판다. 제가 볼 때는 이게 바로 이렇게 막 뚫고 올라가진 못해도 요 가격을 한번 뚫어준다면 이 윗가격까지는 그래도 꽤 수월하게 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게 고점 대비 잠시만요. 이렇게 지금 눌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고, 얘가 원래는 이런 식으로 선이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조금 더 설명이 될까요? 이 고점 찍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여기서 한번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요걸 뚫어주는 추세가 이제 한 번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나왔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럼 얘의 흐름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고점부터 저점까지가 저항 한 번, 두 번, 세 번 뚫고 그 다음 저항. 여기가 일 저항이고 이 저항인데 지금 여기를 맞고 일 저항, 이 저항, 삼 뚫고 여기 다시 눌려주고 여기. 저는 요 가격대 칠천오백 원을 뚫고 자리를 잡아준다면 이거는 오히려 그냥 홀딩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진짜 트레이딩을 하고 싶으시면 여기 왔을 때 잡고 여기 팔고 잡고 팔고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막 기대 수익이 높진 않고요. 저는 이 종목은 연말까지 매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얘가 오천육백 원대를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연초에 내년 초까지 꾸준하게 매집을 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SFA반도체를 단기적 관점에서 차트를 땡겨서 보면 막 엄청 다이내믹한 것 같은데 사실 요거거든요. 이거밖에 안 한 거거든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주가가 엄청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이 들어도 이 회사를 십 년, 이십 년으로 늘려서 보면 요 안에서 놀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 안에서도 구간을 보면 전 이렇게 세 구간으로 봅니다. 물론 얘가 요 안에서 영원히 놀 종목이 아니죠. 이대로 가면 나중에 기대감을 한번 얹었을 때 여길 뚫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만 이백 원을 뚫는다 그러면 계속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디비하이텍이 그랬거든요. 디비하이텍이 요런 구간에서 한참을 놀다가 오히려 그 수탁업체 파운드리 쪽이 뜨니까 이걸 뚫고 그 이후로 쭉 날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디비하이텍인데요. 얘가 요런 식으로 이 안에서 그 놀다가요, 고점 찍고 저점 찍고 뭐 고점 부근 갔다가 저점 찍고 이거 돌파하고 나서 요 자리에서 얘가 거의 세 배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노린다면 사실 SFA반도체도 오히려 매집 구간인 거죠. 장기적 매집을 해야 되는 종목인 거죠. 물론 요거를 이만큼을 먹진 못하더라도 요 안에서 잘 발라먹으면 많이 먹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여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회사는 여기 돌파했을 때 저는 세 배 간다라고 봅니다. 못해도 두 배는 갈 거예요. 근데 여기를 뚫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건 십 년 동안 못 뚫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 뚫는 순간 이 회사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라고 봅니다. 기술적으로든 아마 실제로도 이전과는 다른 회사의 규모의 성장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 요 안에서 놀 텐데 요 안에서 따지자면 얘가 저점인가? 그건 아닌 거거든요. 저는 일단 오천칠백 원은 절대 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를 깨는 순간부터는 사실 아래까지 열어둬야 되는 거고요. 이게 아래가 천 원이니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회사가 성장한 걸 보면 전 제가 봤을 때는 요 오천 원은 이제 기본으로 깔고 가는 회사가 아닌가. 다만 여기를 깼을 때는 정말 우리가 예상하기 힘든 엄청난 악재가 있지 않으면 뚫기 어려우니까 여기는 좀 신뢰도를 가지고 보되 여기 뚫렸을 때는 대응을 한번 하는 게 필요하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원래 이어서 가려 했는데 SFA반도체는 여기까지 할게요.